야, 이거 어떻게 입어요? 나 기억이 안 나, 어떻게 입었는지. 아니, 어떻게 입냐고, 이거. 목 넣고 여기도 목 넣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A few moments later.
이거 보세요. 이거 아니. 아, 이게 뒤야? 아하. 이걸 뒤로 어떻게 입어? 아니, 어떻게 입는지 설명을 안 해줬잖아. 어떻게 입었더라? 아, 이거 거꾸로잖아. 아닌가? 일단은 묶고 시작해. 아, 존나 어렵잖아. 이건가? 어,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구만. 아무튼 이거야. 아무튼 이거임. 나 이러고 밖에 나갈까? 그래서 현실 사람들한테 돈 받기 미션 할까? 오천 원만 주세요. 저 돈이 없어요. 제주대 일사학번 그지 새끼입니다. 돈 좀 주세요. 왜, 왜, 뭐가 어허야? 누가 봐도 방송인? 내일 디씨에 올라온다고? 제주대 에타에 올라와요. 나는 근데 제주대 에타 등록 안 해놨다. 나 에타 휴먼 계정으로 탈퇴됐어. 아니요, 제주대 안 다녀요. 저 육지에서 학교 나왔음. 네, 당연하죠. 고졸이죠. 근데 학교를 삼 일 가고 안 갔어. 그래서 제적당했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고졸이긴 하죠. 대학교를 가긴 가야 됐는데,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대학교는 못 갔고, 내 다음 학년 스무 살 때 한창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학을 가랬어. 내가 옛날에 그 뭐지 만화를 그린 게 있어요. 그리고 십사 대 에타 없죠. 당연, 당연히 그냥 드립이죠. 에타는 그냥 제가 남들 에타 하는 거 신기해서 부러워서 그냥 막 서울대 에타 이런 거 구경했었어. 아무튼 드립이었습니다. 근데 저도 잠옷, 저 평범한 옷들 좋아하거든요. 나도 이런 거 싫어. 아니, 싫다기보다는 부끄, 뭐라 해야 되지? 난 좀 그래. 근데 사람들이 좀 저를 어떻게든 누르게 하려면 썸네일 보, 썸네일 보고 들어오잖아. 그래서 제 방송에 사람들 많이 들어오면 저 이런 옷 안 입을 거예요. 씨발, 공익옷 입을 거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거를 그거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 돼. 알겠습니까? 그래서 사람 많이 있으면 저는 앞으로 공익옷 입고 방송할 거고, 씨발. 아무튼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저는 평범한 옷 입을 거고요. 사람들 없으면 이런 거 입어야 됩니다. 똑같게. 감사합니다. 코스, 코스프레 옷들 최근에 또 두 개 샀고요. 그 리제로 램을 씨발 그 뭐냐 트위치에서 무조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것 좀 하고. 그리고 그 카케구루이 캐릭터 막 이상한 도박하다가 눈 눈깔 뽑은 애 캐릭터가 있대. 도박하다가 눈깔 뽑은 캐릭터 그 친구 옷 사고, 그리고 아까 참피 옷이랑 메이드복이랑 전에 또 뭐 입었지? 아무튼 공이옷 입고 야가다 복장 입고, 어 근데 아무튼 다섯 개는 넘어요. 이상한 것들. 봄옷이요. 봄옷 저 딱히 사회생활 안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는 유니폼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유니폼이 있어서 밖에 그런 외출 옷 같은 거 딱히 필요가 없지 않나? 맨날 고정으로 입으로 정해져 있는데 교복이. 뭐하러 옷을 사 이제? 아, 공짜 유니폼 있고요. 요거 방송 좀 사람들이 많이 보면 나중에 방송 옷도 고정으로 입을 거예요. 야가다복이든 뭐든 고정으로 입을, 입을 거라 가지고. 씨발 좀 사람 좀 늘어났으면 좋겠다. 코스프레 옷보다 입을 옷이 없음? 어, 나 입을 옷, 밖에 입을 옷 없어요. 나 평소에 그지 같은 거만 입고 다녀. 내가 아까 집에 와서 입었던 게 뭐냐면 이거 이 바지랑요. 이거 입고요, 집에서. 그리고 티는 이거 목 늘어난 거 이거 입어요. 저 집에서 입을 옷 없어요. 밖에서 돌아다니 입는 옷 별로 없어요. 저는 사회생활을 안 해요. 아니 근데 나는 원래 히키였다니까. 이거만 있으면 이거만 있으면 그냥 다 돼. 슈퍼도 잠깐 이거 입고 롱패딩 입고 가면 되고, 롱패딩은 있거든. 나 옷이 없어서 누가 롱패딩을 주셨어요. 어른들이. 그냥 가게 사장님? 가게 사장님 분이 저한테 주셨어요. 집에서만 대충 입는 게 아니라 나 수면 잠옷 이런 거 입고 돌아다니고 그래. 밖에 장 볼 때도. 히키새끼여서 어쩔 수가 없어요. 수면 잠옷 여러 개 있으면 밖에 나가기 되게 편한디? 고양이 머리띠 같은 거? 고양이 머리띠 없는데 잠깐만.
Two hours later.
고양이 머리띠는 없고 메이드, 메이드 머리띠가 있다냥. 냥냥냥냥. 감사하다냥. 캣맘 streamer? 조용히 하라냥. 나는 캣, 캣맘이 아니라냥. 죽고 싶냐냥. 그러다가 나랑 같이 지옥 갈 수 있다냥. 조심해달라냥. 조심하라냥. 진짜 죽는 수가 있다냥. 나 지금 목소리 깔았다냥. 죽고 싶은 거냐냥.